봄의 소리. 봄이 오려 손짓합니다. 겨울 동안 꽁꽁 얼어있던 땅과 모든 만물에 봄의 기운이 스며듭니다. 땅속에서 새로운 싹이 트고 새로 시작하는 봄. 봄은 모두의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산에서 들리는 새소리, 골짜기에서 들리는 졸졸졸 시냇물 소리, 모든 만물이 생동하는 경쾌한 봄의 소리에 맞춰 꽃들이 환한 얼굴로 봄의 왈츠를 춥니다. 불구스레 상기된 꽃 얼굴을 봄바람이 식혀줍니다. 우리가 새로운 시작인 봄에 설레는 것처럼 주님도 우리를 지으시고 새로운 시작을 하실 때 우리의 마음처럼 설레는 마음이셨을까요? 봄은 천지를 창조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봄은 따스하고 포근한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